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먼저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표현을 하나, 두, 두 개죠. 에, 거의 비슷하게, 비슷한 형태인 두 개를 배운 겁니다. 하나는 be in, be in it for예요. 뭐뭐 이하가 나오겠죠. 이게 다양한 게 나와요. 에 대해서, 어, 그것 안에 있는 거예요. 무엇이 그 안에 있느냐, 이런 거예요. 그에 비해서, 음, be in it for it은 in이 여기서 in은 전치사잖아요. in it이니까. 여기서 in은 부사예요. 그래서 be in store for, in store for하고도 같아요. 뭐뭇을 향해 나가는 건데 이게 혼나는 거예요. trouble. 에, 그것을 향해 가는 거예요. 타고 들어가 향하는 거죠. 그래서 혼날 거다고. 이거는 에, 뭐를 위해 그 안에 들어온겨? 아, 그래서 에, 무슨 의도인겨? 무슨 의도로 들어온겨? 뭔 이익이 있는겨? 이런 뜻이고요. 이거는 혼나게 되다. 그런 뜻이 됩니다. 자, 글을 읽어보기로 하죠. Didi nodded, 끄덕인 거죠. Alright, we, we are gonna somewhere. 어우, 이제 좀, 좀 나아갈 것 같아. 좀 성공할 것 같아. We have a killer who identified with Harry Day. 음, 해리데이하고 딱 똑같은 그 살인자 and who has possibly 아마도 음, 어, 어떻게든 어떻게든 아마도보다는 뭐 어떻게든 forged relation with 에, Day's equally homicidal 어, 데이에 똑같이 살인을 저지르는 딸과 어떤 관계를 어떻게 해서든 만들어낸 사람, 아, 그런 거죠. 감정도 똑같고 만들어낸 사람. Cool, 잘 됐네. The daughter who's already predicted, 이미 예측을 한 거예요. We will let her out of prison first thing in the morning. 아, 내일 아침 제일 먼저 감옥으로부터, 관사 안 쓰죠. 이건 기능무관사니까. Out of prison, prison 우리로부터 에, 그녀를 감옥으로부터 내버려 주기라고 예측을 한 그 딸. 아, Phil added 무엇을 천천히 덮은 거죠. I'm gonna guess that's what. 바로 그게 what's in it for. 그게 그녀에게 그 안에 있는 거지. 그 의도가 뭔지 그런 거죠. 이익이 뭔지 음, 알겠어 이런 거죠. 음, I'm gonna guess. 의도가 뭔지 알겠어. 뭔 목적인지 알겠어. 음, Not gonna happen 하고 디디가 말한 거죠. 그런 일은 없을겨. 어, not gonna happen. 음, 차 더 내려가죠. 안 보이니까. 음. 그랬더니 에, agreed 동의. Superintendent 맥키난, 아, 이 교도소장인 맥키난이 단호하게 말한 거죠. My prisoner, my facility. 음, 내 감옥, 음, 내 시설. Period, 땡, 점, 더 할 얘기 없음. That's all, that's all. 이렇게 많이 쓰는 표현이죠. Period, 땡, 점, 이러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문장 하나 볼까요? 아, it's not organization's 변화에, it is not that, 에, 변화에 저항하는 건 조직들이 아니고 people resist. 사람들이 저항한다라고 이사벨라가 말한 거죠. The people have to see what's in it for them. 사람들은 뭔 일을 할 때 그 일에 음, 그 일에 what's in it, 뭐가 들어있는지, 어? 뭐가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지를 봐, 보는 거야. None of this, 이거 이런 거는 에, is to say you won't get your 당신의 아이디어가 받아들여지게 하게 된다는 것, 되지 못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지만 the idea alone, 아이디어만으로는 is almost less important, 중요하지가 않다. 아이디어. 아이디어를 get the people to buy into it. 사람들이 그것을 사도록 받아들여 용납 받아들일 수 있도록 하는 게, 설득하는 게 중요한 거지. 아이디어 자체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지 혼자 아이디어 멋 백날 멋있어 봐도 소용이 없어요. 안 받아들이면 사람들이. She explained. Put another way. 달리 말하면, 달리 말하면 과거 분사 쓰죠. How you frame the idea. 아이디어의 틀을 어떻게 짜느냐. 아, 틀을 어떻게 짜서 설명을 하느냐가 matters more, 더 중요한 거지. 이렇게 된 거고. 삼 번. I will be in for it. Be in for it 똑같은 거죠. 아, 위에 건 조금 다르죠. Once they realize the money is gone. 돈이 없어진 걸 그 사람들이 알게 되면 나는 아주 곤란에 처할 것이야. Be in for it. It는 trouble의 뜻이겠죠. A, B의 공통에 들어갈 단어 다 했고요. C도 지금 방금 했죠. 자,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은 get somewhere. 어딘가에 좀 가는 거 성공하는 거죠. Homicidal, homo가 인간이고 cide가 죽이다죠. 어, homicidal, gonna는 going to고 period는 점땡 더할 말 없음 이런 거죠. Buy into 받아들이는 거죠. Be in it for 해설. 예, 뭐뭇을 위해 목적으로 들어간, 개입한, 참여한. To be involved with 음, 어쩌고 저쩌고. What's in it for me? 어우, 나한테 나를 위해서 그, 그 안에 뭐가 있는데, 나한테 뭐가 돌아오는 건데, 나한테 뭐 해준 건데, 나한테 유리한 점은 뭔데 이런 거죠. I'm not really I'm not really that concerned with the, 어, that이 이제 지시부사죠. 그렇게 관심 있는 건 아니야. 에, non-profit work죠. 비영리적 일에 대해서. I'm in it for. 내가 거기 들어간 것은 for the boost it will give my career. 그게 내 커리어에 에, 한 커리어를 향상시켜주는 일 때문에 들어간 겨 이런 거죠. Be in for it. It는 for는 it는 trouble이에요. trouble 써도 괜찮습니다. 화를 자초하다, 혼나다. 안으로 들어가서 어려움을 향하게 에, for 향하게 되는 거죠. 그런 데서 온 거예요. 에, I'm telling mom and dad. 엄마 아빠에게 나 말하고 있니까 you broke the window. 네가 창문 깼다고 말할게요. You are in for 너 혼났다 이제 이런 거죠. We'd better hurry. 우리 서둘러야 돼. 안 그러면 we'll be in for it. 혼날 거야. 같은 it이 사용되지만 be in it for에서 it는 에, 에, 무슨 이유로, 무슨 그 일에 거기에 뜻이고 be in for it은 it은 어려움, 곤란의 뜻인 거죠. 음, 앞에 거는 그 안에 뭐가 있는 거야. 의도가 그, 그, 거기에 거의 그 일에 거기에 무슨 목적이 있는 게 이런 거죠. Can you do me a favor? 부탁 하나 해도 돼? 음, what's in it for me? 어, 나한테 뭐 해줄 건데? What's in it for me? 이렇게 쓰는 거예요. What's in it? What's in it? What's in it for me? What's in it for me? 잘 안 들려요. What's in it? What's in it? What do I get in return? 내가 뭘 얻는데 대가로. 음, What do I get out of it? 에, 이렇게 쓸 수도 있고요. 음, 에, 거기에서 무엇을 내가 get 얻어, 얻어내냐 이런 거죠. 에, 그러면 이 in return을 써서 뭐 해도 되는 거고. You will be in for it. 혼난다. They find out who broke the window. 창문을 누가 깼는지 알면 너 혼날겨. 이런 뜻이 되죠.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